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아가 사라진 자냐 아닌 자냐 하는 것들을 알 수 있는 것들은 빨리어 용어를 마카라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M-A-K-K-H-A, 마카. 은폐한다는 그 뜻입니다. 여기 기업하는 분들 있죠. 기업하는 분들은 은폐하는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회사가 잘 되고 있다는 걸 보이고 싶어 하지 잘못되고 있다는 걸 보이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제보다도 더 부풀리려고 하지 축소시키려고 잘 안 한다. 그 빨리 용어에서 마크라고 하는 건 바로 그런 기능을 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과장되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 법을 설할 재능이 안 되면 법을 설하지 않습니다. 근데 누구나 아란이 되면 법을 설할 재능이 있겠지 하고 판단을 하니까 본인이 법을 설한다? 아란은 그런 기능을 할 재간이 없습니다. 나는 법을 설할 재간이 없어. 자신이 가진 조건이 그게 아니란 거 압니다. 그럼 나는 그것 말고 다른 거 할 수 있어 하고. 물론 사람들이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아란을 차지하고라도 스님이 법납이 얼마나 되고 나면 왜 그 부처님 말씀 하나도 전해주지 못하느냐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분심이 나가지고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하면서 합니다. 본인의 능력이 되든 안 되든. 그러면서 능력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못되게 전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외국에 테라와다 예를 들어도 외국에 몇 년 나갔다 오면은 그 사람이 아짜리의 자격을 받았든 안 받았든 한국 오면 법을 쓰랍니다. 굉장히 위험한 방식. 왜 그럴까? 왜 그런 마음이 들까?
다른 사람이 자신을 인정해 주길 바라고, 다른 사람이 자신을 칭찬해 주고 공경해 주길 바랍니다. 아라한에게는 이런 것들이 아예 일어나지. 그걸 갖다가 마카라고 합니다. 자아가 없는 자는 이런 것들이 은폐하는 기능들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니야, 나는 수행은 어느 정도 됐을지라도 아직은 법을 설할 능력이 안 돼. 그거는 따로 또 공부를 좀 더 해가지고 그 자격을 분명히 받고 나서 법을 설해줄게. 각각의 나라에서는 그래서 무슨 시험 무슨 시험 해가 시험들을 계속 치르도록 하는 것이 그런 이유들입니다. 또 하나 은폐하는 것의 다른 기능은 반대작용입니다. 업신여기는 것. 저거 별로야. 저 사람이 아무리 뭘 잘해놔도 저건 뭐 별거 없어. 별로야. 내가 더 잘해. 내가 더 잘났어. 본인은 그런 능력이 안 되더라도 또 그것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오신 분들은 전부 다 탁발을 합니다. 탁발 준비 안 하고 준비할 능력이 안 되면 안 하면 됩니다. 근데 하는 거라. 남에게 뒤처지기 싫고 자기 자신을 부정하기 싫어가지고 그것도 자신을 은폐시키는 겁니다. 무조건 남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트집 잡고 하는 걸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에게 맞게끔 행하면 됩니다. 자아가 강해지면 이 마카 기능의 두 가지가 도드라지게 드러나집니다.
근데 아라한들은 여러분도 알고 있다시피 부처님 당시부터 지금까지 모든 아라한들이 법을 설한 것도 아니고 모든 아라한들이 상가를 꾸려가지고 존재를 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냥 조용하게 혼자 그 법의 기쁨을 즐기다가 열반이 되신 분들도 무수하게 많고 제자 한 명 없이 열반이 된 분들도 무수하게 많고 자신이 존재한다는 자신이라는 착각이 없기 때문에 은폐하려고 하는 기능 두 가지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번뇌라고 하는 부류에 속하는 것들은 어떤 걸 살펴봐도 아라한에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뭐로 가지고 아라한이 아직 번뇌가 완전하게 소멸 안 된 것도 있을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아라한도 성냄이나 싫어하는 마음이 일어날 수가 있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겁니까? 실제 아라한이 되기 전에는 그걸 모르는데도 본인이 스스로 아라한이 되기 전인데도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사실인 양 계속 발전시켜 나갑니다. 뭐가 잘못된 패턴 아닌가요? 테라와다의 기준점 원칙의 첫 번째가 스스로 확인하라. 확인되지 스스로 확인하지 않은 것은 그것은 자기 것도 될 수가 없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개념들은 새롭게 정돈할 필요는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릴 때 저도 그런 걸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내 방에 유령이 있는 것 같았어요. 내 방에. 가끔 동네 사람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다른 데는 몰라도 여기 선원에 오면 참 편안합니다. 자기 집에는 뭔가 있는 것 같아가 그런데 여기만 오면 편안합니다. 그 지 느낌이지 그게 뭐 확인도 안 했으면서 그런 얘기. 어릴 때 꼭 마찬가지. 뭔가 집에 유령이 있는 것 같아. 어리석음이 사라진다는 것은, 그리고 지혜가 밝아진다는 것은 나중에 크고 나니까 뭐 그런 거 없었네 하고 분명히 압니다. 지금 누군가가 네 옛날 방에 유령이 있다 그럴 것 같으면 코웃음 쳐버려요.